이천이십오 년 카니발 루프박스 신제품 에어로다스 루프박스 한쪽으로 활짝 열리는 양문형 루프박스로 부피가 크고 길이가 긴 적재물들을 수납하기에 편리합니다. 에어로다스 루프박스는 FRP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동급 소재 최대 용량으로 팔백삼십 리터로 많은 짐을 수납할 수 있어 많은 고객님들께서 찾고 계세요. 선박과 항공에 사용되는 FRP 소재의 루프박스 중 최대 용량 팔백삼십 리터를 가진 에어로다스 루프박스. 상단 약 칠십 킬로그램 하중을 견디는 내구성이 뛰어난 루프박스로 순정 roof rack 탈거 후 순정 roof rack 고정 볼트 너트를 활용한 장착으로 별도의 개조나 가공 차체의 손상 없이 장착이 됩니다. 루프박스 같은 상품의 부피가 큰 상품일 경우 성인 남성 두세 명이 직접 들어서 장착하는 업체들도 있지만 저희는 안전하게 지게차와 호이스트를 이용해 정확하게 장착을 진행 중입니다. 신차 출고를 바로 저희 매장으로 혹은 거리가 멀거나 시간이 여의치 않으신 고객님들께서 탁송으로 장착 의뢰를 맡기시는 추세이며 이처럼 다양한 방법으로 장착이 가능한 점 참고하세요. 문이 열리는 안정된 도어 락와 가스슈바로 루프박스 개폐 시 좀 더 부드럽게 사용이 가능하며 저희 매장에서 에어로다스 루프박스를 장착하시는 고객님들께 전용 매트와 그물망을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루프박스 안에 엘이디 램프 등이 있으며 건전지 형식으로 되어 있어 엘이디 램프가 들어오지 않을 경우 손쉽게 배터리를 교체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에어로다스 루프박스는 운전석, 조수석 모두 어닝 장착이 가능하고 루프박스의 문도 좌우 어느 방향에서도 여닫을 수 있으며 루프박스의 후면에는 반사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쪽으로 활짝 열리는 타입의 루프박스의 장점은 바로 부피가 큰 적재물들을 손쉽게 수납할 수 있다는 점이죠. 성인 남성 골프백 세 개, 여행용 캐리어 삼 단 사 단 사다리를 수납하고 여유공간이 넉넉히 남아 또 한 번 에어로다스의 용량에 놀라게 되더라고요. 저희 매장에는 카니발 차량의 모든 컬러에 맞춰 에어로다스 루프박스 준비되어 있으며 당일 예약 즉시 장착 가능합니다. 루프박스 외에도 다양한 알브이 에스유브이 차량용품을 판매와 진행 중이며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전용 빌스콘티 엘이디 tail lamp 출시되어 고객님들께서 많이 장착 중이시며 국토교통부 합법 인증 제품으로 내 차의 후면부의 시야 확보와 웅장한 익스테리어 효과를 주는 일석이조 아이템입니다.
레저의 시즌인 만큼 일체형 루프박스 문의가 늘고 있는데요. 타사 루프박스도 장착이 가능하고 대표 전화로 문의 주시면 안내해드립니다. 저희 매장에 장착하시러 오시는 고객님들께서 다양한 용품을 추가로 많이 장착을 함께 하고 계세요. 대형 창고형 매장인 대원지프랜드에는 다양한 알브이 에스유브이 차량 용품과 루프박스들을 다량 보유 중이며 당일 예약 즉시 장착 가능합니다. 멀리서 방문해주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신데요. 매장 근처에 스타필드, 킨텍스, 호수공원과 주주동물원 등 나들이 하실 장소가 많으니 나들이 하시는 기분으로 방문해주세요. 대원지프랜드에는 사 세대 카니발 케이에이포 스노우화이트 펄 차량에 에어로다스 루프박스가 설치된 샘플 차량 외에도 페이스리프트 더 뉴 카니발 오로라 블랙 차량에 랜드마스타 슈퍼디럭스 루프박스가 장착된 샘플 차량이 준비되어 있으니 실제로 작동해 보신 후 선택하세요.